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부터 17절 말씀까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부터 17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clears throat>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요즘 우리 동네에 이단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위에 여러분이 보시는 여러 이단들이 생각보다 여러 종류의 이단들이 예배당을 새로 짓거나 새로 들어오고 있는 걸 보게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왜 유독 기독교에 이단이 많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명품에만 가짜가 붙는 겁니다. 여러분, 아주 유명한 명품에는 가짜가 있지만요, 시장에서 파는 그런 별로 이름도 없는 그런 제품에는 가짜가 붙지 않습니다. 명품이기 때문에 가짜가 많은 것처럼 진짜이기 때문에 이단들이 많이 붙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단들에게는 뭔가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가짜에게도 매력이 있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 어릴 때 불량식품 드셔보셨습니까? 혓바닥이 아주 빨개지는 그 불량식품, 이렇게 딱 보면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이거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 그런 어떤 느낌을 줍니다. 근데 실제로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혓바닥이 빨개지고 사실은 잘못하면 배탈 나게 되죠. 명품의 가짜들 어떻습니까? 아주 중요한 매력이 있지 않습니까? 값이 매우 쌉니다. 그리고 껍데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가짜를 찾게 되는 거죠. 이런 가짜의 유혹을 이기는 길은 뭔가 하면요, 진짜를 제대로 아는 거예요. 몇 번 이전에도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만은 위조 지폐를 감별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받는 훈련은 진짜 지폐를 계속 헤아리는 거라고요. 계속 진짜를 헤아리다 보면 가짜가 손에 잡히는 순간 딱 느낌이 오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위에 이단들이 혹시 여러분을 미혹하는 거 여러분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도 그 당시에 있었던 아주 심각한 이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찾아온 이단들은 재림에 관한 잘못된 교훈을 전하는 이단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잠깐 보실까요? 데살로니가후서 3장 2절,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어떤 이단이 등장했습니까? 주의 날이 이르렀다. 주님이 이제 재림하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주님이 재림하신다라고 할 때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가 하면 오늘 2절 그 끝에 보면 두려워하거나 흔들리거나 이런 증세가 나타나는 거죠.
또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바가 있습니다. 주의 날이 이르렀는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영으로 알았다는 거죠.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울의 편지를 받았다. 사실 이건 어떤 편지일까요? 바울은 그런 편지를 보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위조된 편지 이런 거 가지고 봐라, 바울도 이야기했고 우리가 또 영으로 주님의 계시를 받았는데 이제 주님의 날이 이르렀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봅니까? 두려워하고 흔들린다는 거죠. 이 두려움, 흔들림, 이게 사탄이 사용하는 굉장히 중요한 무기입니다. 두려움은 사람의 심령에다가 아주 작은 바늘 구멍을 냅니다. 그 바늘 구멍이 바로 사탄이 침투하는 중요한 경로인 거죠. 두려움. 우리 주위에서 많이 발견하는 이단들도 이 두려움이라는 무기를 씁니다. 사이비 종교일수록 두려움이라는 걸 많이 씁니다. 두려움이라는 무기를 쓰면 사람들이 흔들리게 되고 그 흔들리는 것에다 바늘구멍을 뚫고 그 사람의 영혼을 망가뜨리는 것이죠. 우리 주위에서 많이 발견하는 이단들도 그렇습니다. 이런 또 질문하는 분이 있어요. 왜 이렇게 이단들은 돈이 많습니까? 그들이 두려움이라는 무기를 쓰는 거죠. 이 종말과 관련해서 두려움이라는 무기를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주님이 곧 오십니다. 새해 막 들어가서 2000년 땡 되는 날, 그날이 바로 주님 오시는 날입니다. 여러분 갖고 있는 그 재산 아무 소용 없습니다. 주님 오시면 그거 다 불탑니다. 여러분 구원받고 싶으십니까? 어떤 반응이 나올 것 같습니까? 전 재산을 헌납하는 거죠. 그런데 정작 그날이 되면 주님이 안 오십니다. 뭐라고 이야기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주님이 막 이렇게 해서 막 둘러댑니다. 주님이 원래는 오셨는데 땅으로 오지 않고 이쪽 보좌로 옮겨 앉으셨습니다. 이렇게 둘러댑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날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속았던 사람 중에 몇 명은 나가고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은 남아가지고 또 새로운 날을 바라보며 기다립니다. 두려움을 사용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거나 흔들리는 거, 이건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이런 이야기를 상상해 보십시오. 아빠가 해외 근무가 있어서 저 멀리 떠나면서 어린 아들, 뭐 한 5살쯤 되는 아들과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아빠가 10월달 되면 올 거야. 근데 애가 10월달이 뭔지를 모릅니다. 10월달 뭐야? 언제 온다는 거야? 그때 아빠가 이야기해 주죠. 저기 저 나무 있지? 저 나무가 이제 나뭇잎이 빨간색으로 이제 바뀌면 그때쯤 아빠가 올 거야. 자, 이제 아빠가 올 날이 가까워집니다. 나뭇잎이 빨갛게 바뀌고 있습니다. 아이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어야 정상입니까? 와, 이제 우리 아빠가 올 날이 얼마 안 남았구나. 아, 빨리 오시면 좋겠다. 이게 정상인데요. 아, 큰일 났다. 어떡하지? 그동안 나 엄마 말도 안 듣고 막 이렇게 막 그랬는데 우리 아빠 오면 나 죽었다 막 벌벌 떨고, 이건 뭔가 비정상이지 않습니까? 주님의 날이 가까이 온다 하는데 두려워하는 거, 이건 뭔가 잘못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보다 더 잘못된 건 뭔가 하면 지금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이야기하는 그 흔히 말하는 임박한 종말론, 이게 잘못됐다는 거죠. 우리 한국에도 몇 차례 이런 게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1992년 주님 오신다, 다미 선교회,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해가지고 했던 그 다미 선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또 안상홍 증인회 이런 데서도 여러 차례 재림한다고 이야기했다가 불발로 끝났습니다. 뭐 월드컵 경기장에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했다가 뭐 여러 번 하여튼 이거 지나갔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재림하는 그 날짜는 아무도 모르지만 주님이 재림하기 전에 전조가 있다. 어떤 현상이 있은 다음에 주님이 재림하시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배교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배신하는 배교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적그리스도가 먼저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표현으로는 뭐 불법의 사람, 또 멸망의 아들, 원수, 높이는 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들이 나옵니다만은 이 적그리스도가 먼저 등장한 다음에 주님이 오신다는 거죠. 예를 들면 뭐 불법의 사람, 이 말은 뭔가 하면 하나님의 그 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말을 주로 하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 부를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막 율법을 다 지킬 필요 없고 그냥 이제 우리 주위에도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 멋대로 살아도 우리는 전혀 구원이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뭐 주장하는 사람들도 등장하는 거죠. 멸망의 아들, 이제 그러나 결국 이 사람들은 우리 주님 재림하신 날 멸망할 사람들이다. 원수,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아주 결정적인 거, 높이는 자, 자기를 신격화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대신에 자기의 이름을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딱 들어봤는데 뭐 그럴듯한 말 다 필요 없고 사람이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자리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뭐 더 들어보고 뭐 연구해 볼 것도 없이 무조건 이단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적그리스도는 누굴까요? 교회 2000년 역사 동안요, 저 사람이 적그리스도일 거라고 생각됐던 많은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초대교회 때는 그 황제들 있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던 그 황제들이 아마 저 적그리스도일 거다. 자기를 높이는 거 확실하고 또 하나님을 거스리고 대적하고 그럴 거다. 뭐 이렇게 했죠. 뭐 중세시대 때는 교황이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앉아가지고 흔들었기 때문에 교황일 거다라고 생각했죠. 또 좀 근대에 와가지고는 뭐 히틀러라든지 뭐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저 일본 천황 저런 사람들이 적그리스도일 거라고 생각했고, 그때마다 사람들은 야, 주님 오실 날이 가까이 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좀 이렇게 설명하면 쉬울 겁니다. 임신한 여자분들이 해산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진통이 오는데 처음에는 진통이 좀 느슨하게 오다가 나중에는 더 빨리, 더 세게 옵니다. 그것처럼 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런 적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이런 사람과 거의 유사한 행동을 하는 많은 사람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뭐 교황이 등장하고 황제가 등장하고 히틀러가 등장하고 이러면서 계속해서 뭔가 하나님을 대항하고 자기를 높이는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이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이 올수록 더 강력하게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등장하고 마침내 마지막에는 적그리스도가 등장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이 말은 그런 날이 주님 오실 때까지 그런 주님을 대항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가 주님 오시기 직전에 한 명 딱 등장한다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다가 마지막 날에는 진짜 제대로 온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그 이후에 주님이 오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건 뭔가 하면 그냥 어떤 조그마한 현상 하나 보고 그것 때문에 막 흔들리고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주님 오실 날을 대비하고 사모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예상하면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을 붙들어라 해요. 여러분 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미 바울이 전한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이 내용과 관련해서 바울이 전한 말씀이 있는데 너희가 기억하지 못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벌써 내가 전해준 그 말씀을 잊어버렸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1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무슨 말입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쳐줬던 그 말, 그리고 또 내가 편지로 이야기했던 그 말을 딱 붙들고 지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바울이 전했던 말, 또 전했던 편지, 이게 전부 다 농축되어서 성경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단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말씀을 제대로 알고 말씀을 굳게 붙들어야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이 잘못된 가르침을 이기는, 이단들의 잘못된 교훈을 이기는 비결, 말씀을 굳게 붙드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바울이 마지막 부분에 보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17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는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을 기원 형식으로 오늘 마지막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굳건히 붙들어 주기를 간절히 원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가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될 중요한 핵심 비결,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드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흔들리지 않도록 저를 붙들어 주시고 또 내 주위 사람들을 붙들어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두려움과 흔들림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또 주님이 왔다고 하는 말에 쉽게 이렇게 막 흔들리는 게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 기쁨으로 주님 맞이할 수 있도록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일상을 당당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 굳게 붙들고 기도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든든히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